전교조 문제, 교육의 문제에 있어서 누구보다 가슴을 치며 이렇게 애통해하는 이유는 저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다섯 자녀를 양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초등학교 다니는 우리 아이들이 전교조 담임을 만나는 바람에 일 년 내내 고생을 하고 이제 오늘 방학을 해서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전교조 담임, 전교조 교사들의 횡포가 우리 아이들이 집에 와서 말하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 인우와 화랑이처럼 세상을 향해 외치지 않았을 뿐이지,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우리가 하-, 우리 아이들의 학교가 썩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미처 몰랐습니다. 혹시 아셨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정말 몰랐습니다. 인우 화랑이가 아프다고 아프다고 나 좀 살려달라고 이렇게 세상에 외쳤을 때 이제서야 비로소 그 희미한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학부모가 알았고 우리 곽상도 의원님 같으신 이런 앞장서시는 정치인이 알았기 때문에 분명 정, 그 전교조와의 싸움이 이제 시작일 것이고 반드시 승리할 거라 믿습니다. 우리 승리할 거라 믿으시면 우리 함성과 박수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이 자리 만들기 정말 쉽지 않으셨, 어렵지, 아니, 쉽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곽상도 의원님 이 자리 마련해 주시고 또 전국 학부모단체 연합 이것저것 준비하는데 많은, 도-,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우리 곽상도 의원님 올라오셔서 우리 전교조의 또 축사 말씀, 이 시간 축사 말씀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곽상도 의원입니다. 어, 국회 자유한국당 교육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어, 먼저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전국 학부모단체연합 이경자 대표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정치 편향 교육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해 주시는 많은 학생, 학부모님들께 어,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부산 여수에서는 정치 편향 시험 문제 출제 논란이 된 바 있었습니다. 또 서울 우리 인헌고에서는 여러 가지 비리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조국 장관에 대해서 정당한 비판을 제기한 학생들이 수구 좌파 이념에 치이고 전교조 교사에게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어, 잘 아시는 것처럼 부산시 교육청에서는 정치 편향 시험 문제 출제 교사에게 경징계 조치를 내렸고, 여수는 전남교육청에서 해당 교사는 주의 처분, 관리자에게는 경징계 요구했습니다. 어, 그러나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전교조 출신 교사의 폭압적, 어, 정치사상 강요 행태를 막기는커녕 정치 편향 교육에 맞선 학생과 부모에게, 어, 징계 처분을 내렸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교육위 위원들이 서울시 교육청을 방문해서 인헌고 사태에 대해서도 원칙적인 감사를 촉구를 했, 했습니다만, 어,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인헌고 관련된, 음, 사태 중심인 김원영 국어교사가 운영하는 카페에 어떤 글이 올라와 있는지도 확인조차 하지 않은 채 특정 감사하지 않겠다면서 사건을 덮어버렸습니다. 어, 서울시 교육청은 전교조 출신 김원영 교사 아들이 인헌고 시간강사에 채용된 건에 대해서는, 어, 친인척 채용 없, 없다고 하다가 일명 있다고 입장을 번복까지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어, 자기 편은 감싸고, 어, 남의 편은 없는 죄까지 만들어 징계하는 황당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기본법에는 교원은 특정 정당이나 정파를 지지하거나 반대하기 위해서 학생을 지도하거나 선동하여서는 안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헌법적 가치를 무시한 전교조와 조희연 교육감의 좌편향 교육이 불러온 이번 교육폭력 사태에 대해서 저도 함께 어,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고 있는 정치편향 교사들의 폭거를 더 이상 방치하면 안 됩니다. 국회 교육위 위원으로서 정치편향 교사들의 만행을 방지하고 자아가 형성되기 시작하는 학생들에게 균형적 사고와 인지 능력을 키워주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내, 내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방송되고 있어서 우선 뭐 말씀 얘기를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만 소개하고 싶은 얘기는 솔직히 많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저희들이 이번에, 어, 선거법 잘못 막아가지고, 어, 지금 학교가 지금 십팔 세, 어, 학생들 상대로, 어, 선거 운동장으로 지금 변질될 우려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이, 이것 역시, 어, 저희들이, 어, 학교만은 그래도, 어, 지켜줘야 되지 않느냐, 선거판 유불리를 떠나서 저희들이 지켜줘야 되는 공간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조차도 저희들이 못 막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어, 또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 마음속에서는 하고 싶은 얘기들 많습니다. 이 정부, 이 정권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얘기들 하고 싶습니다만 오늘 이제 여러 방송되고 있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다 말하지는 못하고, 어, 이렇게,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오늘 시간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만 오늘 국회 본회의 일정이 그 저희들하고 사전에 얘기되거나 하지 않고 자기네들 임의로 또 오늘 한다고 해서 두 시에 한다고 하더니 지금은 또 세 시에 한다고 하네요. 어, 저희들도 시간이 허락하는 한 이 자리에 같이 있으면서 어, 말씀을 좀 듣고, 어, 새길 건 새기고 또 조치할 게 있는지 확인해서 어, 같이 하겠다는 말씀 어, 다시 한번 더 드립니다. 어, 오늘 그 어려운 말씀 해주러 오신 분들, 예, 피해 사례들, 억압된 사례들 말씀해 주러 오신 분들 말씀을 저희들이 다 새기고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어, 필요한 조치를, 합당한 조치를 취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의원님 힘내서.